아빠가 생강을 캐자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희 밭입니다. 뭐가 생강인데?
이거
아, 이거 생강이야?
이
아, 어, 생강처럼 생긴 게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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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쯤에 억수로 클 줄 알고 했는데.
아니, 지금 하는 거 맞아?
응. 이파리, 아, 이건 크다. 에이씨.
별로 안 크구만. 좀 이따가 빼야 되는 거 아이가?
좀 더 캘까?
응.
나 이게 막 밑에 이만한 건 줄 알았는데.
엄마! 이 생강 작다 이거 다시 심어야 되나?
그래?
보이는 게 다다. 나 이만한 거 다를 줄 알았어.
아니지. 이거, 이거 생강이지.
그래? 그것만 하면 됐어?
그래, 이거 생강이지, 이거. 이거잖아.
알았다고.
에이.
오, 얘 좀 크다. 음.
아이, 뭐, 뭐, 해놨는데 중간에 뭐 엎어보면 없잖아.
아니, 봐, 이 뺀 거를 자기가 감추리 가면서 하면 되지.
근데 옆에서 쭉 던지고 하니까 그거 내가 뭐.
정말. 일하는 거 보면 정말 답답하다니까. 야무지게 못해?
일로와, 코크야. 코크. 이 새끼. 노랭이 일로와. <laughs> 안녕? <laughs> 맛있는 거 찾아? 안녕? 노랭이 일로와. 아이고 예뻐. 아이고 노랭이 예뻐. <laughs>
하나, 떼, 하나, 떼, 하나, 떼, 하나, 떼.
쟤는 갚았다.
어?
땡깡이 왔어. 아니, 방금 츄르 주니까는 온 건가? 츄르 냄새 맡고 왔나?
그래.
잘 있었어? 어머! 에이, 하지마. 음. <laughs> 그래도 엄마 옆에 있겠다고. 왜? 응. 먹었잖아. 응. 음. 노랭이.
이렇게 진짜 다듬고 보니까 엄청 크다.
응.
파는 것 못지않은데?
어, 그럼. 생강, 생강차 있잖아, 말려서.
말려서?
말려가지고 생강청 안 하고.
응.
안녕 여러분, 저는 집으로 왔고요. 주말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후쿠오카 브이로그 편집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열두 시 직전에 겨우 업로드했거든요. 내일은 월요일인데 푸, 아, 오늘 월요일이죠. 열두 시가 지났거든요. 푹 쉬려고요. 책을 읽을 거예요. 제가 없는 날에 구독자님이 카페에 오셔서 이 책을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마침 읽고 싶어 했던 주제의 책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소비하지 않는 것에 대한 책인 것 같은데 내일은 그 책을 읽을 거고 오늘은 빨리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오네. 그래도 자보겠습니다. 짜란 여러분, 점심입니다. 요거는 sun-dried 토마토 새우 파스타인데요. 이거 토마토는 친구가 예전에 출장 갔다가 사준 건데 좋아하는 거여가지고 아껴뒀었거든요. 근데 언제까지 아낄 건가 싶어서 오늘 요리를 해왔습니다. 음. 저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 선물 받았어요. 구독자님한테. 저 빼빼로데이인지도 모르고 지나갔던 세월이 너무 길었다. 이거 먹으면서 이 책 읽을 것입니다. <laughs> 넌 왜 항상 말이 많니, 라리야? 자, 여러분, 저녁입니다. 밥, 김, 닭가슴살, 깍두기. 이건 불닭소스. 책 하루 종일 읽다가 씻고 여행 준비를 했습니다. 엄마 카페가 이번 주 내내 문을 닫아야 돼요. 카페 앞에 도로 절단 공사를 해가지고 오픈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엄마가 생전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데 쉴 때 어디 좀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가자 이래가지고 저희는 딸린 식구들이 많으니까 멀리는 못 가고 짧게 일박 이일로 어디가 좋을까 하다가 담양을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가 뭔가 관방제림도 있고 죽녹원도 있고 뭐 메테세콰이어 길도 있고 무슨 거기 호수가 있어요. 제 숙소가 호수 바로 옆에 있는 숙소인데 좀 힐링할 수 있는 코스로 짜봤습니다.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시죠? 시모먼트 롤러크림. 요즘 다시 마사지를 하고 있거든요. 아, 일본 가서 사진 찍은 거 보니까 카메라가 왜곡돼서 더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가 너무 두둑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열심히 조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걸로 하면 확실히 좀 힘이 덜 가거든요. 이런 데 좀 해줘야 돼. 인스타에 사진 올릴 때도 포샵할 때 여기를 이렇게 줄여서 올렸어요. 책을 조금 더 읽다가 자겠습니다. 헉, 여러분 책 너무 재밌어요. 제가 아직 반 안 되게 읽었는데 본인의 경험담을 담은 책인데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작가가 너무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경험들을 했지 싶고 저는 살면서 아마도 못 해볼 것 같은 경험 같아서 이래서 책을 읽지 참 이런 생각이 들게 해준 책이었어요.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리고 내가 알지 못했던 세계에 눈을 뜨게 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정말 영원으로 돈을 안 쓰고 살기 위해서 이제 주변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정말 생판 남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 그런 이야기들이 뭔가 되게 뭉클해요. 아, 인류애가 팍팍 살아나더라고요. 찡하고 헉, 세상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또 이 작가는 순전히 돈이 없어서 돈을 안 쓰는 삶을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환경 지킴이가 되고 뭔가 자본주의에 저항하는 이런 사람이 되어 있었다고 써져 있거든요. 돈이 없으니까 무료로 숙식을 제공해주는 이제 자급자족하는 농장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는데 이제 거기서는 진짜로 자급자족, 내가 키운 걸로만 먹고 뭔가 지구에 해가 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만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나 이 현대사회에 속해서 사는 사람들이라면 볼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의 그 생각과 철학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책에. 근데 그런 부분을 읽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고 아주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내일 만나요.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엄마가 지금 막 도착하셨고 저희는 이제 담양 갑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고염 갔다 올게요. 우와, 담양 도착. 여기 다 국수거리인데 저희는 엄마가 국수를 안 좋아해서 밥 먹으러 갑니다. 국수거리. 죽순게장. 엄마 똑같은 신발. 벗기 힘든 신발. <laughs> 저희 밥 먹고 관방제림 걸으러 왔어요. 너무 예쁘다. 아, 예뻐. 날씨도 너무 좋다, 오늘. 영상이야.
아, 영상이야?
응. 저희가 온 곳은 카페 슬담입니다. 아이스.
근데?
짜란. 저 디카페인 시켰어요. 엄마 다 찍을 거야? 사진 찍는 거야? 응.
응.
음, 잘 나왔다. 나 찍고 있었어?
음. 너무 예쁘다. 이거 봐.
<laughs> 응.
귀엽지? 응.
바깥에 좋다.
응. 이렇게 앞에다
에이, 고양이. 야옹. 야옹. 안 보네. 일어났어요? 아, 귀여워. 완전 똥냥이. <laughs> 여기는 메테세콰이어 길입니다. 입장료 이천 원 내고 왔어요. 여기는 근데 공주가 더 예쁜 것 같다.
응.
왜냐면 공주가 조금 더 아, 아기자기한 느낌.
그 아기자기하고. 응.
칠십이 년도에 처음 심은 나무래요. 진짜 높다. <gasps> 와, 너무 예뻐요. 아, 여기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 길에서 걷는 것보다 이렇게 연못을 이렇게 건너와가지고 여기 보면서 걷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쁘다. 그 저기서 아까 사진 많이 찍었는데 저기 완전 포토스팟이에요, 여러분. 아, 여기 왔습니다. 하나로마트.
삼겹살 살까 그냥?
벌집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삼겹살.
어, 목살?
여기 저희 숙소입니다. 리소프.
음.
저희 방입니다.
짠. 짜란.
아, 여기 방에서 호수가.
음. 그러고 호수뷰. 아, 너무 예쁘다.
어.
음, 화장실 그냥 깔끔합니다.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수건. 네. 떡이야.
응.
와, 여기 이렇게 고기 갖다 주면은 이렇게 구워주세요. 응, 맞다. 김.
짠, 짠, 짠.
짠.
음, 그래서, 음, 음,
음, 달다. 어, 다르지? 꿀, 꿀이 들어가 있대.
음, 그래? 음,
음,
맛있는데.
음. 짜란. 이거랑 남은 막걸리랑 먹겠습니다. 이 칩이 맛있다, 그치?
음, 소스보다 칩이 맛있네.
음, 별로 안 딱딱하고.
음, 음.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또 사 먹게 되잖아. 이게 아무 데나 안 팔아?
편의점에 판다고 했던 것 같아. 저는 여러분 씻고 왔고요. 아, 얼굴이 탄 것 같아. 샘플을 좀 갖고 왔습니다. 아, 요즘 너무 건조해요. Good morning. 네, 아침 먹으러 갈 겁니다. 음, 여기 록시땅 향, 샴푸 냄새가 좋다.
아, 여기 샴푸 냄새?
음, 그 되게 부드러워. 여기, 여기 산책로가 조금 미끄러워가지고 이렇게 가팔라서 원래는 아침 먹고 여기 산책로 가려고 했는데 그냥 체크아웃 해가지고 요- 저기 조금만 더 가면은 산책로 평지가 있더라고요. 거기를 가려고요. 거기 이름이 있었는데. 음. 용마루길 여기를 가려고요. 여기는 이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바로 옆이야. 짜란. 와. 죽 먹어봐, 엄마.
응?
뜨겁지? 맛있지?
그래서 근데.
저희 커피 가지고 발코니로 왔어요. 여기서 마실라고. 음, 커피 맛있다.
그래.
음, 음, 맛있다.
이 땅콩 맛있지?
어, 화장 묻겠다. 이제 파마 같은 거 안 해야겠어, 그래서.
그래.
제가 작년에 머리 매직 세팅 이런 거 하고 나서 자라니까 한 여기쯤부터 이렇게 짜국이 뽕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 특히 여행 왔을 때는 머리 드라이 하는 거 번거로우니까 모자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오오티디. <laughs> 여기가 용마루길입니다.
덥다 생각했어.
<laughs> 어, 높다.
응.
오, 오, 너무 예뻐요.
응.
이쪽도 너무 예쁘고. 조금 단풍 더 들면 더 예쁘겠다. 아직은 좀 덜 들은 느낌이지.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
얘기한 거야?
<laughs> 너무 예뻐. 음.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호수가 뭐야, 근데?
담양호.
아, 담양호야, 여기.
응.
어.
왜?
건물 보여야지. 저 좀 더 가면 보일 것 같은데?
어, 꼭 보여야 돼? 저기 여기 여기 소나무. 여기가 저희 숙소예요, 여러분. 저기에요. 저기 건물 보이시죠? 저기가 저희가 묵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숙소가 제일 잘 보이네요, 여러분. 왜 이렇게 숙소 보이는 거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laughs> 안 보여도 되는데. 오, 예쁘네. 저희는 죽녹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햇빛이 너무 강해요. 저희는 후문으로 들어왔네요. 아까 지도 보니까 진짜 크더라고요. 여러분, 대나무가 진짜 높아요. 아, 일단 여기 햇빛이 안 들어와서 너무 좋다.
어.
음, 여기 너무 좋네요, 여러분. 햇빛. 매일 먹으러 왔어요. 짜라란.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나 별로 기대 안 했는데 맛있다.
응, 응.
배고파서 그런가? 근데 맛있지?
응, 맛있어.
파전도 맛있고.
응, 파도 맛있어.
음. 안녕 여러분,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요. 뭔가 조금 쉬고 싶어서 깨끗이 씻고 짐도 다 풀고 이제 누웠습니다. 어, 좀만 쉬려고요. 아마 낮잠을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곤노곤 하거든요. 잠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닝, 아침입니다.
해결하고 싶다. 왔는데 바로 그때 터진 게 정두영 연쇄살인 사건입니다. 이게 그 관내가 다.
여러분, 저는 밥을 먹고 이 책을 읽었고요. 제가 번개장터로 물건을 하나 팔아가지고 그거 지금 부치러 가야 돼요. 오늘 저는 아무 데도 나가고 싶지 않았지만 물건을 팔았으니 우체국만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는 길에 산책도 하고 택배를 보냈고요. 저는 이제 산책 왔습니다. 빰빰빰. 아, 피부가 너무 건조해. 진짜 땡겨요. 너무 건조해요, 여러분. 그럴 때는 뭔가 약간 유분기가 있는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잠깐 가 있어 볼래? 나 이거 뿌릴 거거든? 물을 많이 마셔야겠어. 그거 아시죠, 여러분? 피부가 건조하면 약간 몸도 같이 좀 굳는 느낌? 왜냐면 이렇게 얼굴 움직이는 게 이렇게 불편하니까 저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건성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요거를 발라주고 이거 한 1시간 정도 발라두고 그동안에 책 마무리하고 샤워하고 자야지. 아, 먹을 것 같은데. 일로 와. 여기다 무화과랑 같이 섞어서 하면은 각질 제거도 되는데 요새 피부가 좀 예민해요. 그래서 오늘은 허니만 하겠습니다.
좀 이따 오겠습니다. 이 책 다 읽었어요. 이제 씻고 올게요. 아우, 라리가 자꾸 옆에서 이거 먹을까봐. 좀 나와봐. 씻고 왔고요. <gasps> 여러분, 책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제가 정말 읽고 싶었던 내용의 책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제가 얘기했듯이 이 작가가 영원으로 살아, 일 년 동안 살아보는 프로젝트의 여정을 담은 책인데, 저는 그렇게 무모한 여, 여행을 해볼 용기는 없는 것 같거든요. 너무 좋았고 너무 많은 영감을 준 책이었고, 단순히 무지출이라는 걸 넘어서 뭐 다양한 지구에서 일어나는 환경 문제와 또 나아가 개개인의 영적 성장에 관한 내용까지 되게 넓은 문제를 담고 있어요. 근데 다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주제여가지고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여러분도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카페에 그 책을 놓고 가주신 구독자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그런 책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귀한 책 같아요. 막 솔직히 살면서 그런 경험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걸 또 책으로 이렇게 내서 저희가 읽, 읽을 수 있는 것도 되게 큰 복인 것 같아요. 이, 이 말하는 순간 나리가 똥을 쌌기 때문에 뭔가 좀 오늘은 아리야, 쉿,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무슨 생각해? 어? 라리 무슨 생각해? 그 아이 시원할까? 알았어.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준비를 마쳤고요. <laughs> 아니, 너무 졸려가지고 빨리 자려고 이것부터 붙여버렸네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